皆さんこんにちは. 안녕하세요 여러분. jlpt를 빠르고 쉽게 이해시켜준 여자 시원스쿨 대표 강사 나룸입니다. 일본어 능력시험 N one 독해 그 세 번째 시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강, 이 강을 통해서 기본적으로 문장을 읽을 수 있는 독해 비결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봤습니다. 자, 이제 오늘 삼 강부터는 본격적으로 실제 시험 문제 나오는 각 파트별로 그리고 각 요령별로 하나씩 익혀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그 첫 번째 시간 바로 단문 독해. 자, 단문 독해 문장 이름에서 보다시피 자, 말 그대로 단문이죠. 자, 어떤 문제가 나오느냐? 생활, 업무, 학습 등을 주제로 한 설명문과 지시문 등과 같은 단문이니까 당연히 이백 자 정도의 지문을 읽고 이해, 내용의 문제였죠. 그렇기 때문에 내용을 이해하였는지를 묻는 문제가 나온다. 자, 그렇기 때문에 주로 글의 개요를 이해할 수 있는 문제가 나온다라고 머릿속에 갖고 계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만 갖고 있으면 아, 그냥 내용을 묻는 문제가 나오는구나 이러고 우리가 알고 넘어가면 되는데 그게 아니라 좀 더 자세히 살펴봐야 되겠죠. 자, 그럼 내용을 이해하는 문제란 도대체 어떤 문제가 나오는지, 자, 어떤 문제들이 나오는지 좀 더 자세히 살펴봅시다. 문제 유형. 첫 번째, 글. 그 자체를 이해하였는지를 묻는 문제. 자, 말 그대로 내용 자체를 이해했는지를 묻는 문제다라는 거죠. 자, 즉 어떤 문제가 출제되느냐. 자, 필자가 생각하는 자, 何々とはどのようなものか. 자, 何々とは何だと述べているか.筆者の言いたいことはどれか. 즉 필자라는 말이죠. 즉 쓴 사람이 하고자 하는 말 또는 썼던 내용의 일부분에 관한 내용에 관한 것들. 자, 그런 것들을 묻는 문제가 이런 식으로 출제가 된다라는 거죠. 자, 두 번째, 글의 키워드를 이해하였는지를 묻는 문제. 자, 살짝 조심하셔야 되는 건 뭐냐면 이 키워드라고 하는 건 예를 들면 중문이나 장문 같은 경우는 밑줄이 지어져 있는 부분은 내용의 부분에 밑줄이 그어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단문 독해는 그 내용 부분에 밑줄이 쳐져 있기보다는 그 밑줄이 쳐져 있는 부분이 그 단락의 키워드가 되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밑줄이 쳐져 있는 부분에 관한 문제를 물어봤을 경우 아, 이게 글의 키워드구나. 그리고 이 키워드에 대한 설명을 제대로 이해하였는지를 묻는 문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죠. 자, 그럼 문제는 어떻게 출제되느냐? 보시는 바와 같이 밑줄 とは何か 또는 밑줄 とはどういうことか. 자, 밑줄 とはどのようなものか처럼 이렇게 밑줄에 관련된 문제가 나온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죠. 자, 세 번째, 글의 개요를 요약할 수 있는 능력을 묻는 문제. 자, 뭔가 지문이 거창하게 적혀 있지만, 자, 문장을 읽고, 자, 내용을 요약하세요. 이런 문제가 아니라 보시는 바와 같이, 자, 이 문장의 타이틀은 무엇인가 또는 この文章は何について書かれているか. 자, 말 그대로 이번엔 반대로 아까는 키워드의 밑줄이 쳐져 있고 키워드에 대한 설명을 물어봤다면 이번엔 반대로 전체적인 이야기의 키워드를 묻는 문제가 나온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크게 세 가지 유형의 문제들이 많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 단문 독해를 접할 때 어떻게 접근을 하면 좀 더 빠르게 접근할 수 있는지, 자, 포인트 세 가지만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을 정확하게 파악해야 된다. 자, 내용이기 때문에 그냥 내용을 잘 읽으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게 아니라 정말 묻고자 하는 질문이 무엇인지를 먼저 파악하고 그거에 맞춰서 내용을 파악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는 거죠. 키워드를 묻고 있는 건지 아니면 키워드에 관한 설명을 묻고 있는 건지 아니면 전체적인 화자의 생각을 묻고 있는 건지, 자, 전체적인 이야기의 주제를 묻고 있는 건지, 자, 이렇게 질문을 정확하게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알고 있어야 되겠죠. 자, 두 번째, 형식을 파악해두면 문제 풀기 쉬움. 자, 여기서 말하는 형식이라는 건 엔원의 경우 단문 독해가 총 네 문제가 출제됩니다. 이 중에 한 문제가 형식이 정해져 있는 글들이 출제가 됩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형식이 정해져 있는 글이란 엔투나 엔쓰리에서는 뭐 편지, 팩스, 메모 이런 글들이 좀 많이 나왔다면 엔원 같은 경우는 편지나 뭐 메일 같은 것도 나오겠지만 그보다도 자, 공지글, 안내글, 게시글 이런 식의 글들이 좀 많이 출제가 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글이 나왔을 때 어느 부분에 본론이 들어가 있고 본론의 시작은 아, 항상 정해져 있는 형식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으면 필요 없는 부분, 읽지 않아도 되는 부분을 삭제하고 딱 필요한 부분 안에서 정답을 찾아내기가 좋다라는 거죠. 자, 예를 들면 비즈니스 문서는 편지나 이메일, 뭐 편지나 이메일 같은 경우는 항상 이렇게 순서가 정해져 있다는 거죠. 날짜, 받는 사람, 보내는 사람, 건명, 인사말, 문서의 취지. 자, 결국 이 안에서 우리가 봐야 될 건 바로 보시는 바와 같이 문서의 취지를 보거나 또는 건명 뒤에 인사말이 있고 그리고 문서의 취지로 끝나거나 또는 문서의 취지가 중간에 들어가 있는 경우들이 있겠죠. 그래서 형식이 정해져 있는 글들은 이렇게 잘 파악하면 보기가 좋다라는 거죠. 자, 많이 출제가 되진 않지만 자, 간혹 가다가 출제되는 기사라든가 신문 기사나 일부분이나 사설 부분들에 대한 이야기들이 좀 있습니다. 특히 신문 기사와 같이 이렇게 사실문의 경우에는 자, 내용을 당연히 물어보겠죠. 그런데 디테일한 내용이 아니라 보시는 바와 같이 글 전체의 개요를 파악하는 것이 되게 중요한 문제들이 출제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죠. 아, 제가 잘못해서 체크를 해봤는데, 자, 이게 무슨 소리냐면 엔투나 엔쓰리 때 같은 경우는 숫자나 또는 요일 같이 또는 설명문 같은 문장들은 자, 뭔가 지식을 전달하는 글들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내용에 관한 이야기에 대한 파악들이 좀 나왔다면 보시는 바와 같이 엔원의 경우에는 사실문 안에서도 글 전체적인 내용 파악, 근데 그 내용이 지식 전달에 대한 내용보다 글의 전체적인 개요에 관한 이야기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글 전체의 개요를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머릿속에 갖고 계시면 되겠죠. 자, 그럼 이제 자, 여러분들 살짝 지금 앞에 설명한 걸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 이미 확인 문제 푸셨을 테니까 확인 문제 하나씩 살펴보면서 중요한 부분이 어딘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인 문제 일 번. 당연히 먼저 문제부터 봐야 되겠죠. 本である必要のないものとはどのような本のことか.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밑줄이 있다는 건 이 밑줄이 키워드가 되거나 이 밑줄에 관한 이야기가 적혀져 있는 부분을 찾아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럼 우리는 위에서부터 쭉 읽어야 되느냐? 그보다는 밑줄이 있는 주변을 잘 살피는 게 되게 중요하죠. 자, 전체적인 얘기를 보면 자, 위에서 책에 관한 이야기를 쭉 하면서 밑줄에 관한 있는 부분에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一冊の本は紙でできた一つの表現なのだ。しかし、そう考えると逆に別に本である必要のないものが本になって出回っている気がしないでもない。本屋で平積みになった新刊を眺めていると、表現である以上に紙でできた商品に思えてしまう時が多いので多いのだ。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처음에는 책에 관한 설명을 좀 하고요. 그러나 실제로 쌓여있는 책을 보면 이런 기분이 든다라면서 뒤에 좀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럼 요거에 관한 이야기를 좀 더 문제와 연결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문제에서 책일 필요가 없는 것이라는 게 여기서 말하는 책일 필요가 없는 책은 어떤 책이냐. 자, 그럼 먼저 책은 무엇인지부터 찾아야 되겠죠. 위에서 이런 설명을 합니다. 한 권의 책은 종이로 만들어진 하나의 표현인 것이다 라고 표현을 했죠. 그럼 책은 종이로 된 표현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자, 밑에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근데 책방에 자, 쌓여있는 신간, 새로 발간된 책들을 보고 있으면, 자, 위에서 얘기했던 표현이라는 게 있는데 그 표현 이존이 紙でできた. 자, 뭐처럼 생각된다? 상품으로 생각된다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말하는 이 상품이라는 게 바로 밑에서 지칭하고 있는 뭔가라고 봤을 때紙, 자, 電子ブックなど, 자, デジタルな本、書かれていることが少ない本. 자, 그 다음에, 자, 装丁や手に取った感触が悪い本、売ることだけを目的に作った本. 그럼 여기서 말하는 건 이 상품하고 연결된 책을 찾아야 되겠죠. 정답은 몇 번이 된다? 당연히 사 번이 되겠죠. 즉, 쌓여서 인쇄돼서 쌓여진 책을 보고 있으면 원래는 종이로 된 표현인데 종이로 된 표현 이상으로죠. 그치? 보시는 것처럼 표현인, 표현인 이상으로 종이로 만들어진 꼭 팔 것만을 목적으로 만들어져 있는 상품처럼 보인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죠. 자, 됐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사 번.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표현들이 뭐가 있는지 한번 좀 생각을 해봅시다. 자, 특히 위에서 보시면 첫 번째, 何々ほど勢いはない라는 표현 보이세요? 자, ほど는 뭐뭐만큼이죠. 그리고 何々ない는 뭐뭐만큼은 아니다. 자, 즉 보시는 것처럼 자, 앞에서 보는 것만큼의 기세는 없다라는 뜻이죠. ほど가 들어가면 만큼은 만큼이에요. 근데 ほど 뒤에 부정이 들어가면 앞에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앞에 것만큼의 무엇 무엇은 없다의 표현을 쓰이기 때문에 반드시 앞뒤 문장을 잘 확인할 필요가 있겠죠. 두 번째, 書かれた中身だけが. 자, 여기서는 쓰여졌다라는 표현을 제가 좀 체크하려고 본 건데, 자, 보시는 것처럼 中身라는 게 원래 우리가 알고 있는 물건이나 상품 속에 있는 그 안에 있는 내용물의 관점으로 많이 쓰이죠. 그런데 보시는 바와 같이 中身란 표현은 뭐에 쓰이기도 한다? 책의 내용 또는 책의 속에 적혀진 부분의 표현으로 사용하기도 하기 때문에 書かれた中身라는 문장의 표현들에 대해서 조금 알고 계시는 게 되게 좋겠죠. 자, 앞에서 생각한 것과는 역으로, 반대로 란 패턴으로 何々と逆に라는 문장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逆に라는 건 좀 알고 계시면 되게 좋은 표현 중에 하나. 자, 그리고 気がしないでもない. 자, 기분이 들지 않는 것도 아니다 라는 표현으로, 자, 일본 사람들이 되게 많이 쓰는 표현 중에 하나죠. 자, 꼭 인 것도 아니고 그런 기분이 들지 않는 것도 아니다. 라고 해서 이런 표현을 되게 많이 쓰니까 しないでもない라는 표현도 좀 반드시 챙겨서 봐두실 필요가 있겠죠. 자, 이제 확인 문제 이 번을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 それは何を指しているか. 자, 여기서 말하는 지시어에 밑줄이 쳐져 있다는 건 전체적으로 지시어가 가르치는 문장을 역으로 타고 들어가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자, 지시어가 있는 부분을 찾았더니 それが人間であるゆえんなのだ가 되어 있죠. 그러면 이 부분의 앞에 それが 나타내는 부분이 무엇인지를 찾아서 쭉 살펴봤더니 我々は新しい科学技術に対して最初は衝撃を覚え拒否するが、時間が過ぎるとそれがあたかも昔からあったかのごとくに使いこなし受け入れていく。それが人間であるゆえんなのだ. 그럼 여기서 말하는 それ가 가리키는 건 바로 앞에서 말하는 걸 지칭하겠죠. 자, 역으로 한번 타들어가면, 자, それ가 무엇을 가르치고 있는가? 자, 확인해 봤더니, 자, 우리들은 새로운 과학기술에 대해서 처음에 충격을 느끼고 뭐한다? 거부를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것이, 여기서 말하는 それが라는 건 바로 앞에서 얘기했던 새로운 과학기술에 대해서 충격을 느꼈던 걸 얘기하죠. 그것이 あたかも昔からあったかのごとくに 자, 使いこなし受け入れてく. 자, 새로운 과학기술에 대해서 처음에 거부하지만 나중에는 옛날부터 있었던 것처럼 점점 점점 익숙해져서 뭐 해준다? 잘 구사하게 된다는 거죠. 그것이 인간이기 때문인 것이다. 그럼 여기서 말한 그것이라는 건 바로 앞에서 얘기했던 건 처음에는 거부하지만 점점 점점 익숙해져서 구사하게 되고 받아들이게 된다는 거죠. 자, 그 내용을 찾아봤더니 人は生まれて育った環境こそが自然だと感じるものだということ。 자, 人は新たな技術に対して 자, 違和感を抱くものであること。人が新たな技術と 자, 古くからの伝統を使い分ける存在だということ。人は新しい技術でも次第に慣れていくことができるということ。 자, 위에서 얘기했던 처음에 충격을 느꼈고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점점 뭐진다? 익숙해져서 그것을 구사하게 되고 받아들이게 된다. 그 내용을 다 담고 있는 건 딱 하나밖에 없죠. 정답 몇 번? 사 번이죠. 사람이 새로운 기술이라도 자, 뭐한다? 점점 점점 익숙해져 갈 수가 있다는 것. 정답은 사 번이 되겠죠. 자, 이렇게 만약에 それ, これ, あれ, あれ는 좀 안 나올 거란 생각인데 それ나 これ처럼 지시어 밑에 밑줄이 쳐져 있을 경우에는 자, 제일 먼저 보셔야 될 건 바로 그 앞줄이나 그 앞단락에서 가르치고 있는 문장을 역으로 타고 들어가서 보시는 게 제일 빠르겠죠. 자, 처음부터 읽어서 찾아 들어가는 것도 되게 중요하지만 차라리 역으로 타고 들어가는 게 정답 찾기가 더 좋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지시어가 있는 문장은 꼭 지시어가 또 하나 있기 마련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여기서 가르치는 표현이 무엇이고 그리고 여기서 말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꼭 찾고 또 하나 앞에 지시어와 뒤에 지시어가 가리키고 있는 게 같은 걸 말하는 건지 틀린 걸 가리키는 건지도 파악을 하는 게 문장을 읽어가는데 내용 파악을 하는데 좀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죠. 자, 주요 표현 뭐가 있는지 갑시다. 자, 우선 위에서 보시면 抱くものである, 쉽게 말하면 그냥 もの다고 같은 표현이죠. 그래서 뭐뭐 하는 법이다, 뭐뭐인 것이다. 아주 당연한 사실을 얘기할 때 많이 쓰는 표현 중에 하나죠. 자, 두 번째 衝撃を覚え. 자, 이 覚え는 何々を覚え라는 건 무엇 무엇을 기억한다는 게 아니라 무엇 무엇을 느끼다라고 많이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표현은 좀 반드시 일 급 표현에서 머릿속에 갖고 계실 필요가 있는 표현 중에 하나죠.
자, 확인 문제 삼 번 살펴봅시다. 먼저 문제부터 살펴볼게요. 자, 筆者のことで最も言いたいことは何か. 자, 저자의 생각을 찾는 문장. 자, 저자의 생각은 당연히 어느 부분에 있다? 마지막 단락에 있기 마련이죠. 자, 확인을 하면서 좀 봤더니 끝에 단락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人が集まればそこに何らかの感情の交流が起こります。お互いに良い感情を伝え合うことができれば、職場が、職場が家庭のように自分が帰る場所、自分の居場所になっていくのに、 자, 負の感情が連鎖してしまうと、自分を追い詰める場所、関わりたくない場所に変わってい、変わってしまいます. 자, 문장을 살펴보면 먼저 첫 줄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사람들이 모이면 그곳에서 감정의 교류가 발생하고 그 서로 좋은 감정을 주고받을 수 있다면 직장도 가정처럼 좋은 장소가 되는데 반대로 나쁜 감정이 서로 연사되어 버리면 자신을 뭐한다? 한쪽으로 몰아치는 장소 또는 관계하고 싶지 않은 장소로 바뀌어버린다. 쉽게 말하면 자기가 서로 그 감정이 좋았을 때는 좋은 장소가 되지만 그 감정이 나빴을 때는 나쁜 장소가 되어 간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럼 질문과 한번 연결을 해보면 필자가 정말 말하고 싶은 것은 무엇인가? 자, 내용을 정리하면 사람이 모이면 그곳에서는 감정의 교류가 발생하고 그 감정이 좋았을 때는 좋은 장소, 그 감정의 교류가 나빴을 때는 나쁜 장소가 되어버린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죠. 자, 그럼 이 이야기와 연관을 해서 좀 살펴보면, 자, すべての職場での人間関係は家族的であるべきだ. 여기서 말하는 건 가족적이어야 된다는 얘기가 아니죠. 자, 他の社員の行動を気にしすぎるのは良くないことだ. 다른 사람의 행동의 지나침에 대한 이야기도 아닙니다. 現在の職場はすべての社員にとって生きづらい場所である。互いの努力によって職場を居心地の良い場所に変えられる. 여기서 말하는 互いに努力によって라는 건 위에서 얘기했던 좋은 감정으로 만들거나 나쁜 감정으로 만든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리고 직장도 좋은 장소로 바뀔 수 있다. 결국 좋은 감정을 가질 수 있는 서로 교환할 수 있는 곳이면 좋은 장소가 된다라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결국 정답은 사 번이 되겠죠. 자, 그럼 본문 안에서 우리가 중요한 표현이 뭐가 있는지 좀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声をかける, 뭐 요 부분은 독해에서 너무 많이 쓰는 부분이죠. 말을 걸다라는 가장 기본적인 패턴이니까. 자, 두 번째, 退社したのかさえわからない. 자, 何々さえ何々ない라는 표현이 좀 최근에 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さえ를 쓸 때는 조차라고 많이 해석을 합니다. 근데 이때 조차는 최소한 뭐뭐조차.
충족되지 않는다는 패턴으로 많이 해석하시면 좋겠죠. 그래서 최소한의 의미를 좀 더 집어넣으면 최소한, 최소한의 범위인 퇴사를 하는 소식조차도 모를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독해를 해석을 하실 때는 원래 갖고 있는 문형에 조금 더 해석을 추가하면 되겠죠. 자, 우리가 독해를 확인 문제 일 번, 이 번, 삼 번까지 좀 살펴봤습니다. 자, 이 세 개 안에서 우리가 봤던 주요 표현 중에 꼭 챙겨야 될 표현들이 좀 뭐가 있는지 좀 살펴보면, 첫 번째, 何々. 자, 変わるほどの勢いはない. 기억나십니까? 원래 ほど는 만큼이죠. 만큼 뒤에 부정문을 써서 뭐뭐만큼은 뭐뭐가 아니다. 그래서 가장 최고를 나타내는 표현이 되겠죠. 자, 두 번째, 気がしないでもない. 자, 그런 기분이 들지 않는 것도 아니다. 들긴 드는데 그것도 또 백 퍼센트 딱 든다 라고 단정할 수도 없다. 약간 이런 느낌이 되겠죠. 자, 마찬가지입니다. 違和感を感じるものである. 자, 感じるもの다. 쉽게 말하면 뭐뭐인 것이다, 뭐뭐인 법이다 라고 해석하시죠. 자, 衝撃を覚え拒否するが. 자, 何々を覚え. 자, 무엇 무엇을 뭐다 느끼다, 기억하다가 아니라 느끼다입니다. 退社したのかさえわからない. さえ 기억나시죠? 최소한 뭐뭐조차 뭐뭐하지 않는다 또는 모른다라는 표현까지 이렇게. 자, 우리가 오늘 단문 독해 세 가지를 좀 살펴봤습니다. 첫 번째 단문 독해는 밑줄이 있는 부분에 대한 전체적인 이야기를 묻는 패턴이었죠. 즉 그 밑줄이 뭐가 됐다? 쉽게 말하면 키워드 부분이 됐죠. 자, 두 번째는 말 그대로 それ라는 지시어 부분에 밑줄이 쳐져 있고 그 지시어가 지칭하는 부분이 무엇인지를 묻는 문제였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저자의 생각을 묻는 문제. 자, 이렇게 각 유형별로 하나씩 살펴보고 있습니다. 어떻게 접근해야 될지 잘 여러분들 확인을 하셔야 되겠죠. 우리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잘 풀기 위한, 자, ここだけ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특히 일 급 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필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부분이죠. 상식으로 정답이 출제되지 않을 수 있다. 자, 이 얘기는 실제로 오프라인에서 학생들한테 되게 많이 듣는 이야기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풀다 보면 잘 풀리지 않거나 내용이 이해가 안 가는 지문들이 좀 있습니다. 그런 경우 내용이 이해가 안 되는 경우에 상식에 맞는 정답을 찾는 경우가 많기에 주의해야 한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내용이 잘 파악이 안 되는데 저자의 생각이 문, 생각을 묻는 문제의 경우, 자, 대강 단어들만 파악을 해서 내가 갖고 있는 상식으로 선택지에서 정답을 찾는 경우가 있어요. 자, 무슨 소리냐? 원래 우리가 상식적으로 살, 생각하고 있는 일반적인 논리를 아, 작가도 이거를 썼겠지라고 생각해서 그 부분에 대한 정답을 찾는다는 거죠.
근데 실제로 독해 지문에서 그런 지문을 가져오기보다 저자의 생각을 묻는다는 건 일반적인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하고는 약간 다르게 쓰여진 글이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글이기 때문에 오히려 저자의 생각을 묻는 글로 출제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내용을 읽었는데 내용이 파악이 안 됐을 경우, 그렇다고 하더라도 선택지 안에서 아, 내가 생각하는 상식 안에서 이게 정답이야, 이렇게 썼겠지 라고 생각해서 그 부분을 그냥 유추해서 답을 직접 찾지 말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자 이 팁을 좀 가져와 봤습니다. 특히나 이것 때문에 정답을 체크하고 나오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지 않을 가능성이 더 크다라는 것도, 또는 이렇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오히려 더 살펴야 된다는 것도 꼭 확인을 해둬야 되겠죠. 자, 그럼 우리는 오늘 자, 첫 번째 단문 독해 정리하면서 이제 두 번째 시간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음 시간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대화면상, 자, 사요나라..